포도송이가 세 개 났네. 이게 세 개 지난번에 놔뒀는데 이거 잘라버리죠. 세 위에.
이거 잘라. 이거 잘라.
네, 잘라버려. 이게 그래도, 그래도 두 송이만 키워야지 안 되겠어요.
여기도
여기도 지금 세 송이 키우고 있는데 제일 위에,
이걸, 이걸 잘라야 되네. 이거 크니까.
아, 네, 네, 지금 뭐 하나, 뭐 두 개, 요거 이 세 송이인데 위에 제일 끝에 제일 작은 걸 자르죠.
이걸 잘라.
잘라버리죠 뭐. 네. 어, 어, 이쁘네요. 잘 잘라서. 요거 이제 끝선 이게 좀 막아주세요. 이게 지금 한 열 개, 열 개 정도 넘었으니까 대충 한 열 개.
이거 잘라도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쉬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이제 한 아홉 개, 한 열 개. 가급 좀 더 키우죠. 한 열한, 더 많이 남기면 좋아요. 한 열두 개 남기면 더 좋기 때문에.
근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너무 큰데, 이게 이파리가 작고, 가지수, 이제, 이제 이파리 폭이 짧잖아요. 그러니까 광합성 작용이 이게 어렵게 되고 있다는 거죠.
좀 더 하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 이런 경우, 경우에는 좀 더 이파리를 더 수를 남겨놓고 좀 더 키워도 된다는 거죠.
음. 음.
어, 요거 이쪽에서 나온 것은 이것은 좀 많이 지금 많이 지금 쭉 뻗어왔어요.
놔둬도 될 것 같아요.
저기서부터 한 열, 열 개 넘는 것 같아요.
이거요? 이렇게 잘라볼까요?
아니요, 더, 더 멀리 잘라세요. 더 한 열두 개 정도 더, 더 뒤로. 네. 네. 이렇게 열두 개 정도 남겨도 돼요. 열두 개 남으면 충분하죠. 뭐. 어, 잘 자라고 있네요. 포도가 조금씩 이제 늘어져서 포도 송이가 좀 돼가는 것 같아요. 무게가 조금씩 더해지면서 포도 이제 그늘이 만들어졌네요. 우리가 원하던, 그렇죠?
네.
어, 포도 그늘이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여기서, 어? 포도 그늘 아래서 한번, 어?
포도를 먹어봅시다.
네, 포도 그늘 아래서 포도를 먹기보다는 다른 걸 먹죠. 음료수를 마시든지. 네, 어, 그래도 아버지 포도밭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서, 어? 좀 잘 가서 나름 그, 예? 포도 과수원의, 예, 모양을 갖춰가네요.
네.
예, 자, 자, 다음에 또 작업을 또 해보죠. 네.